깊은 산속 교주님. 가, 갔나? 누가 와서 먹나요? 아! 교수님, 교수님, 제가, 제가 뭐 이상한 것처럼 보이세요? 교수님, 교수님. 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, 저건 교주, 뭐하는데 그렇게 빨리 뛰어?
미안하다, 에르핀!
와, 교주! 뭐야, 왜, 왜 어그로가 안 끌려? 교주님이 여왕님보다 어리니까요. 나보다 어린 게 여기 어디? 잠깐만, 그 녀석 있잖아.
불이유희!
뭐야, 여기 어디야? 나 인터넷에서 똥글 싸지르고 있었는데. 한 살보다 어린 녀석? 뭐, 뭐야, 저, 저 녀석 경비대장 아니야? 야, 잠깐만, 뭐 하는 거야? 멈춰!
이따다키마!
멈춰!
이리 온.
이야, 교주! 희생, 잊지 않으마! 그 후 메차쿠차 폴비었다.